사이클링 필수템 라이딩을 즐겁게 알리익스프레스. 벨 알루미늄 합금 V 브레이크 디스크 브레이크 레버는 산악 자전거 라이더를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이십이 점 이 밀리미터 핸들바에 적합한 이 접이식 브레이크 레버는 뛰어난 제동력을 자랑하며 라인 당김식 디스크 브레이크 시스템으로 안전하고 강력한 제동을 보장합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열여섯 점 오 곱하기 아홉 센티미터로 컴팩트하면서도 실용적입니다. 최신 트렌드를 반영한 이 제품으로 라이딩의 즐거움을 극대화해보세요. SYNCROS 범용 마운트 중독자 알씨 슬래시 아이씨 아이엠 통합 브래킷은 자전거 라이딩을 한층 더 스마트하게 만들어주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튼튼한 합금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스타일로 제공되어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자전거 핸들바에 손쉽게 장착 가능하며 통화나 내비게이션 사용 시 안전하게 스마트폰을 고정해줍니다. 도로에서의 라이딩을 더욱 쾌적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줄 SYNCROS 마운트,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RSL 통합 풀 카본 엠티비 핸들바 조종석은 산악 자전거 애호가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칠백오십 밀리미터의 넉넉한 길이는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하며 경량 탄소 섬유로 제작되어 성능과 스타일 모두를 갖췄습니다. 십삼 도의 각도는 스릴 넘치는 라이딩 경험을 선사하고 비엠엑스와 산악 자전거 모두에 적합하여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화학 성분이 없는 안전한 소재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 핸들바로 업그레이드하면 분명히 새로운 차원의 라이딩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